예쁜 달력도 사가지고 하하하 달력 1월에 계획도 야무지게 세웠어요. 행정법 금요일까지 완강하려고요. 오늘 2일인데 3시간 33분 했고, 그다음에 저번 주 토요일, 일요일도 5시간, 6시간 정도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인강 들으면서 써니 행정법 총론 오답노트, 그러니까 두 번째로 들으면서 이거 들으면서 동시에 제가 문제를 많이 풀 자신은 없어가지고 김건우 행정법 1년 기출만 보고 있어요. 스타벅스에 1월 1일에 일찍 갔더니 17번째 왔다고 이거 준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춘식이.